나만 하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될 유튜브의 주인공은 소만정입니다. Trade abusing 행위에 대한 제재 보상 지급 예정 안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고, trade abusing을 사용된 것으로 최종 확인된 선수를 십일월부터 십이월 패키지에 획득하셨을 경우 해당 선수를 획득하였던 선수팩을 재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라고 이렇게 떡하니 나와 있습니다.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이 못 받았고 문의를 해보았습니다. 문의를 했더니 트레이드에 사용된 선수가 아니라고 합니다. 아닌 선수라고 하는데, 이게 제가 예전에 떴, 썼던 영상이거든요. 이거 좀 축소해서 보시면 이거 소만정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예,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인데 보세요. 이게 제가 백십억에 떴었는데 오십억. 이거 귀속이지. 백십억에서 떴었는데 이거 오십억까지 내려왔는데 이거 트레이드에 조작된 게 아니에요? 조작된 게 아닙니까? 어, 넥슨 병신 같은 년들아 진짜? 아니 말이 되냐고. 아, 영상이 이렇게 남아있는데 이거를 제가 그래서 결국 이십삼억인가에 팔았어요. 이십삼억인가. 어? 백십, 진짜 떴을 때는 불꽃 터지면서 백십억이어서 개 좋아하다가 어, 이십억에 터졌어. 이십억. 이 영상이거든요. 이 영상. 이때 얼마에 떴냐? 내가 예전에 백십삼억.
거의 거의
진짜 엄청 좋아했었죠. 엄청 좋아했었는데 이 백십삼억짜리를 결국 저는 이십, 이십 몇 억에 팔았다고.
네, 나이스.
이십 몇 억. 어? 아니 이거 trade abusing에 사용된 거는 지급할 예정이라며. 그럼 트레이드 또 막아놨잖아. 백십억짜리. 아니 애초에 이십억이 넘어서 트레이드를 안 돼, 안 되긴 하는데, 야, 칠 카, 아니 진짜 아니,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라고 하는지 알아? 트레이드에 사용된 거는 일 카래. 일 카가 사용됐기 때문에 칠 카는 트레이드에 사용된 매물이 아닙니다. 따라서 보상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병신 같은 말 아니냐? 일 카를 트레이드에 사용이 되었으니까 칠 카가 사용이 같이 시세가 올라간 거지. 넥슨 이 빡대가리 새끼들 아니냐 진짜? 아, 일처리를 왜 병신같이 해 진짜. 아, 말이 되냐고 이게. 아, 이게 나 백십억 떴다고 진짜 엄청 좋아했다고. 진짜 좋아했었다고. 아, 물론 이제 현재 뭐 몇, 십만 원, 이십만 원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유저 한 명 한 명한테 작은 돈이라고 느낄 수도 있어. 아, 근데 그 이십만 원도 엄청 소중한 돈이라니까. 그 몇십 명이 모이면? 야, 이거 몇백만 원 지른 사람들은 그럼 뭐가 돼? 이거 칠 카 몇백 개 뜬 사, 아, 막 다섯 장, 일곱 장 이렇게 뜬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현질 진짜 많이 하는 사람들은. 그럼 그 사람들은 다 호구야? 아, 지들 월급도, 어? 밥 못 사 먹는 돈으로 줘야 돼. 어? 피파은행에서 주는, 어? 그런 만 원짜리 뽑아서 줘야 되나 진짜 월급을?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나뿐만이 아니라 이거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된다니까?
트레이드에 사용된 건 일 카이기 때문에 칠 카는 주질 않는데요. 이게 뭐 병신 같은 말이. 아 진짜. 아, 일처리를 왜 이래 어쩜 이따구로 할까? 진짜 아무튼 제가 그래서 어제 영상 올렸었어요. 혹시 이거 못 받은 사람 있냐?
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못 받은 사람 있냐? 이렇게 영상 올렸었거든요. 어딨냐? 이거 어제 올렸었는데 못 받으신 분 있나요? 아니, 나만 못 받은 게 아니라 다 못 받았더라고.
여러분, 시청자들 반갑습니다.
그래서 댓글들 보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 나, 나 말고 못 받은 사람들이 좀 수두룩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씨발 뭐지 해서 문의를 해봤는데 어이가 없네. 칠 카는 애초에 트레이드에 들어갈 수 없는 매물이라서 트레이드에 사용된 게 아니다. 하지만 사용된 거는 일 카이기 때문에 일 카 뜬 사람만 선수팩을 재지급한다. 이게 뭐 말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아무튼 진짜 어이가 없-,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어요 진짜. 진짜. 그래서 아무튼 결론, 트레이드 보상 못 받으신 분들 피파가 이런 이유 때문에 트레이드 보상 안 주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냥 유저를 그냥, 그냥 조수로 보는 거지. 그냥 어떻게든 돈만 빨아먹을 생각하고 이제 진짜 섭정도 다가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운영 이렇게 족같이 하는 거 보니까 아 이제 섭정도 얼마 안 남았겠다. 그냥 돈이나 유저들 돈이나 쪽쪽 빨아먹자 라는 이런 생각 같은데, 저는 아마 이제 아마 설날 패키지 이십삼 또띠 때까지만 현질을 하고, 아, 이, 아, 이런 말 하는 것도 좀, 아, 나도 존나 병신 같긴 한데 그래도 이십삼 또띠는 좀 잘 될 수도 있으니까 이십삼 또띠 때까지만 한번 현질해 보고요. 저는 아마 이월달, 이월달 이제 빠치코까지 하고 삼월부터는 현질을 아마 아예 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질을 아예 안 할 것 같고요. 진짜 하더라도 한 이, 삼만 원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저자본, 저자본들이 이제 볼만한 이런, 이런 거는 이제 절대 살 일이 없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천오백짜리. 이런 거 하나 정도 리뷰하는 영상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뭐 이런 거 삼천구백 원, 이천 원짜리. 이런 것짜리만 한두 개만 한번 영상 찍고 나머지는 아예 지르지 않도록 할 것 같습니다. 아니, 지르면 지를수록, 아, 게임이 조금 운영이 좀 잘 되고 하면, 아, 그래, 나 재밌게 하니까 현질 더 하고 할 수도 있는데, 아, 현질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깁니다. 안 생겨요. 아무튼 트레이드 보상 못 받은 이유는 그것 때문이라고 하니까 진짜 많은 유저들이 조금 수면 위로 올라와서 알았으면 좋겠고요. 이것도 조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저보다 이제 훨씬 인지도 많은 유튜버들 많잖아. 그런 사람들이 조금 더 목소리 높여서 이야기해주다 보면, 아니, 다시 어떻게든 칠 카도 보상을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 아니, 내 뇌구조는 이해가 안 돼. 백십오억 든 거를 이십육억에 팔았는데 트레이드에 이용된 게 아니다. 트레이드에 이용된 게 아닌데 팔십억이 떨어졌다. 월드컵 기간이라서 그 선수가 인기가 많았다. 어, 뭐 그렇게 생각하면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뭐. 얼마나 대가리에 우동사리만 들었는지 참 아쉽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파이팅 합시다.